권미성기자, 이 리뷰에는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하정우를 위해 탄생된 영화다. 대한민국 최초로 글로벌 군사기업 PMC를 다룬 영화가 탄생됐다. 바로 PMC, 더벙커를 뜻한다. 영화에 등장하는 PMC는 Private Military Company 의 줄임말로 적도 명예도 없이 전쟁도 비즈니스라 여기는 글로벌 군사기업을 일컫는다. 글로벌 군사기업 PMC, 블랙리저드 의 캡틴 에이헵 하정우 분, 은 미국 CIA 의뢰로 거액의 프로젝트를 맡게 된다. 그러나 작전 장소인 DMZ 지하 30m 비밀 벙커에는 약속된 타깃이 아닌 뜻밖의 인물 인 북한의 킹이 나타난다. 그는 아시아 최고위원 상금이 걸린 킹을 잡기 위해 작전을 변경하고 12인의 크루들과 함께 북한 킹을 납치하는 데 성공한다. 하지만 그들을 노리는 또 다른 팀이 믿는 줄거리다. 에이헵으로 출연하는 하정우는 동료를 구하려다 다리를 잃은 전직 한국 군인이자 현직 용병으로 분했다. 팀원 12명을 이끌고 CIA 의뢰를 받아 DMZ 내지하 벙커에 잠입한다. 영화 PMC, 더벙커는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 의 패권 다툼, 핵무기로 세계를 위협하는 북한 독재자와 그를 이용해 재선에 성공하려는 미국 대통령이 벌이는 정치적 밀당 그리고 조직에 이용당하 다 버림받는 개인 등 상당히 강한 설정을 바탕으로 했다. 놀라운 점이 있다. 면 5년 전에 기획된 영화가 제시하고 있는 상황이 현재와 매우 비슷하다는 점이다. 영화 PMC, 더벙커 스틸샷, CJ 엔터테인먼트 제공 POV캠, 1인칭 시점, 과드론을 동원한 영화는 지하 벙커 공간 구석구석 을 누비며 고립된 이들의 생존 라이브를 실감나게 중계하고 체험하게 했다. 영화는 용병부대의 리더인 에이헵이 극을 거의 혼자 끌어나간다. 고해도가 어니한 일정 도로 한 인물에 몰빵했다. 서두의 적은 하정우를 위해 탄생된 영화 의 덧붙여서 하정우에 위한 하정우를 위한 영화다. 모든 서사와 사건 가운데 홀로 우뚝 선 에이헵 하정우분. 이 집중력 있게 긴장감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하지만 한편으로 여러 인물을 기능적으로 소모했다고 여길 수 있다. 또한 연출과 앵글, 사운드에서 전에 없던 획기적인 시도를 보인 것은 확실하다. 하지만 연령대에 따라 취향을 탈 여지가 컸다. 이에 대해 김병우 감독은 특이한 촬영 기법에 대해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했다. 영화를 보는 사람이 옆자리에서 지켜보듯이 찍고 싶었다. 또 촬영뿐 아니라 CG나 음악 등 모든 요소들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다. 고전했다. 하정우, 이성균, 김병우 감독, 서울, 최 규석 기자. 이어 전작 더 테러라이브와 비교해 스스로 실책이나 놓쳐 던 부분들을 점검해봤는데 그 결과 인물이나 캐릭터에 집중하기로 했다. 고 말했다. 김 감독은 영화 제일 처음에 이야기를 설계할 때 전투 액션 이라고 했을 경우 일반적인 군인 소속이 나오면 캐릭터나 사건이 뻗어나가 는 방향들이 크게 다른 영화들과 차별성이 없지 않을까 생각했다. 용병이 나 PMC 소재를 가지고 들어오면 재밌겠다는 생각에 시작했다. 라며 재선택 이유를 전했다. 특히나 새로운 촬영 기법으로 인해 그런지 정신없 익었지만 결국 남는 게 없는 게 아쉬운 점, 또 영화가 끝난 직후 개연성을 따지거나 혹은 여운 흐름이 할 수 없이 휘리릭 지나간 영화다. 또 함장점과 단점이 확실하다. 스포지만 영화에서 에이합이 한쪽 다리를 못쓰게 된 사연, 이제시된다. 로건과 팀원들은 그 사연을 모두 잘 알고 있다. 에이합이 한국에서 불명예 전역하고 불법 체류자가 된 이유도 있다. 딜레마 상황에서 자신이 아닌 다른 선택을 한 에이합이 과거는 곧 에이합 본연이 갖고 있는 서정과 일치했다. 영화 PMC, 더벙커 스틸샷, CJ 엔터테인먼트 제공. 영화는 액션 블록버스터라는 큰 틀 안에서 흘러간다. 그 안에는 에이합의 심적 갈등과 정체성, 그리고 초중반부터 등장해 에이합의 정체성을 건드리는 북한 이사윤지의 이성균 분 간관계성에 몰입하기는 어려 다는 점이다. 영화 PMC, 더벙커 스틸샷, CJ 엔터테인먼트 제. 공또 제한된 공간에서 갑작스럽게 만나게 된 인물들이기에 역시나 한계가 있어 보였다. 하지만 액션은 훌륭했다. 액션 블록버스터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액션 그 자체였다. 처음부터 끝까지 과하게 흔들거리는 핸드헬드가 관객에 따라서 힘들 수 있겠지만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고공낙하시는.
Jahabankiyoisa Asavya Dion Dab Dab Amihan Wan Hisa Hajwaskidi.